와.
왼쪽 있어야 돼. 더 왼쪽. 땅. 오늘 이거 합니다. 오늘 배그 누가 만듦 시즌 투. 아, 이거 예전에 했던 거 그거네. 이벤트 매치 첫 번째 거 개인전. 상체 데미지 하락, 하체 데미지 상승. 뭐야? 마지막 판이 그거네. 그 첫 번째 무기로 치킨 먹기니까. 아, 이벤트 전에 준수 없어? 라운지 빨아. 여기 라운지라니까?
안녕하세요 주인님.
음, 어서 오고.
인맥 싸우러 갈게.
여기 라운지 A 여기 아니야?
라운지에 저기 그거 아니야?
갈게.
다, 다, 타 스트리머들?
그런가 봐. 가봐.
나 몰라. 모르는 사람들밖에 없어.
뭐야, 여기, 여기 채팅도 되네? 이게 뭐야?
Hi hi. 인싸인 척 어때? Hi hi. 반가 반가.
막내 귀요미.
야.
막내 그냥 귀요미.
야, 태민아, 너 고소해? 너 고소했어? 미용실 고소했어?
아니 그 한 번은 아니 진짜 불질르려다가 한번 참았습니다 형님.
왜 태민이 머리 이상해?
애를 병신 만들어놨다니까.
아 형님 그래도 사람 면제했다 내가 병신아니 형님.
<laughs> 애를 병신 만들어놨는데 이거 내가 아 형이 참 아 못 참겠다. 너 알려줘. 아이 아이 태민아 알려줘.
아니 이거 압구정 압구정 그 형님 클러치백 형님들 머리랑 똑같이 잘라달라 했는데.
아니 애를.
근데 저 머리 김대희 스타일 아니야? 김대희가 맨날 저런 식으로 머리 하던데.
야 누나 패드립을 해.
<laughs> 아니 진짜 비슷해 대희랑.
안돼 저기 위에 있다가 여기 아래 오니까 이거 칙칙하다. 워크 형님 따라와 보세요. 저기 위에 좋으니까.
왜?
아
워크야.
야,
워크 형님.
어, 형
야 여기가 야 너 박나닝 있어서
있는 데에서 놀지 말고요. 워크 형님 여기 여기서.
와, 너 똑같 너 그대로 전해줄게 내가 박나닝한테.
아야 형.
어?
제가 먼저 선수 칠게요.
어? 너 그대로 전.
제가 먼저 선수 칠게요. 하네 근데.
야 나닝아.
어?
태민이가 나닝 개 개쌉 아줌마랑 놀지 말고 위로 올라 올라오라는데?
미친 거 아닌가?
저 새끼 머리 밀더니 이상해졌어.
어 시작했네.
시작했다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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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야, 대도시 아무도 없는데? 내리는 거 봤는데? 저기요. 계세요? 있잖아요 여기. 이봐요 이봐요. 죽이러 갑니다. 죽이러 가요.
가요? 꺼놨나? 마이크? 와, 성장이 존나 나쁜 새끼. 벌써 저기서 양악하고 있네. 차량 안 나. 어? 야, 가깝다 이거. 야, 뭐야 저거. 아, 저 딱 봐도 일 티어네. 수류탄 네 개다잉? <laughs> 유튜브 찍으려고 하네 여기서. 먹었어? 야, 먹었나? 야, 먹튀한 거야 혹시? 아니지? 으짜. 아, 어, 뭐야? 아니, 총알 개 부족하네. 큰일 났다. 도망간다. 어, 뭐야? 야, 위에 있어. 야, 이거 뭐야, 위에. 아, 누가 사용 중이야. 안 맞아. 오, 야, 개잘 쏘는데? 저기요. 저, 저기요. 저기, 저기요. 계세요?
아, 오지 마세요.
계세요? 저 옆집인데요.
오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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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만 하려고. 저 대화, 아, 대화만, 아니, 총 내려봐요. 대화하러 와서 대화.
거짓말, 거짓말.
아, 진짜로, 아, 진짜예요. 아, 어, 아, 왜 때리세요? 왜? 아니, 개빡치네. 자, 떡 돌리러 왔습니다잉. <laughs> 대화만 하러 왔다 했잖아요. <laughs> 어휴, 여기, 여기 자빠져 계시네. 예? 예? 자빠져 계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고생하시고 패치 노트 잘 써주시고요. 저,
감사합니다.
예, 아유, 뭐, 뭐가 많으시네. 야, 여기 서클 좋은 거 봐. 어휴, 아주 명당이다, 명당. 저, 아, 저 아리님.
네.
아리님 키보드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데요?
이게 나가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기 중간에 있다, 저기. <laughs> 저기 중간에 왔다 갔다 거린다. 양악탄. 어? What? 와, 성장이 학살자. 와, 이 새끼 이벤트 매치 이악 물고 하네. 쓰레빠따 같은 놈. 여기, 여기 인싸 파티인가요? 아, 예.
여기 뭐 댄스 크루인가요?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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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방금 합류한 사람 아니야?
<laughs> 저 쏘지 마세요.
Hi요.
쏘지 마세요.
예예, 저도 쏠 생각이 없습니다. 아, 워크님 hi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저 임일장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Hi요. 예예.
예, 예, 쏘지, 쏘지 마세요.
저 저기 유튜버들 다 모여 있습니다.
아, 예, 저, 아, 야, <laughs> 예.
네네, 그거 총 좀 내려주세요.
이건 되나요?
예예예, 내리시고 저도 그럼 요걸로 일단 들고 있겠습니다.
아, 예, 이걸로? 저기, 야, 저기, 야, 저기 있으면 안 되겠다. 사람 못된 사람이네. 아주 못된 녀석, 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극악무도한 녀석. 내가 그냥, 어, 일 티어 사냥꾼이야, 지금. 어? 이벤트 매치. 어, 이거 쓰레 빠따가는 놈들. 내가 일 티어 청석군 가야겠다, 청석군. 와, 성장이 극악무도한 자식. 오지 마세요. 오지, 어, 어, 아이, 저 올라갈게요. 사람 말이 안 통할 것 같아. 아, 나 킬당 미션 있지? 와, 이게 안 죽어? 더미노스님 저기 계신데? 강자는 수류탄으로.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아, 이게 안 죽어! 아!
네, 앞에 붙었어. 와우.
아, 씨. 진짜.
와,
와, 차, 차에 다.
차량.
진짜 운전 컨트롤이.
한 번 더 있다가 올걸. 안 돼!
아, 운전 컨트롤이 와.
아니, 그냥 후진 갈겨버리네.
그 건축마스터님한테 저분 후진 개씨고수잖아.
야, 태민아.
아, 형님, 이 형님?
인사 한 번만 써주라.
죄송합니다 형님.
야, 안경 한 번 벗어주면 안 돼?
씨, 존나
안경 한 번.
아, 안 돼. 나, 아, 안 돼.
아, 한 번 해줘, 한 번만.
아.
안경 벗.
한 번만.
한 번만.
안 돼. 뭐야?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린님이랑 또 팀이 돼버렸네요. 이게 어떻게? 네, 일 라운드에 죽였거든. 그 혹시 공식 카페 밴은 누가 관리하나요?
네.
제 친구 배그 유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 밴 당했거든요, 최근에.
밴은 이제 anti-cheat 팀에서 하시기 때문에.
아, 카페도요. <laughs> 대위란 친구가 카페 밴을 당했어요. 대위. 대위란 친구.
저런 무슨 일을 이렇게 블랙까지 당하지?
네.
아저씨예요. 수염 났습니다. 저 수염 났어요.
저 발로란트 파트너인데 제가 배그에 있죠.
어떻게 받아들여요?
저 숲인데 저 배그 마지막 날입니다.
숲이 목소리 왜 저렇게 됐나요?
저 숲인데 배그 마지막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쪼이인데 여러분 오늘 배그 접습니다.
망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망구랑입니다. 저 남자친구 들켰습니다.
저 성장인데 배고픕니다. 아니, 아리님은 이거 게임, 게임 아예 안 하셨던데?
이런 거 할 때 쓰는 계정.
아, 아 그쵸. 아리님 좀 게임 좀 하시죠?
아, 열심히 해볼게요.
아, 야, 예. 제가 악플, 악플 달게요. 오늘 못하시면 저거 패치 바로 카페 악플 답니다.
카페 밴 당하시면 어떡해요?
예? <laughs> 아니, 그 차 타실 분. 어, 밀병원인데?
아이고.
저희 비상호출 나올 때까지 파밍합니다. <laughs> 저희.
아니, 워크앤도 요즘 그거 해?
어?
그 발로란트?
섭외 온 건데? 아, 나 발로 발로란트 같은 거 모르는데? PUBG 만세! 배그 만세! 저 이거 파트너 팀에 꼭 전해주세요, 이거. 예, 감사합니다. 어? 어, 확인.
어, 비오 마이차.
아니, 배그 누가 만듦? 나 이거 진짜 안 껴준 거 존나 서운하네.
아, 저 밑에 내려놓.
어, 이거 섭외 온 건데? 박 사장 섭외 안 됐다고 지금 화내고 있다네? 자기 왕따 시킨다고?
배그로 좀 하지.
인정.
배그로 좀 하지.
가짜 배그 유저.
아니, 배그로 좀 하지. 음.
아, 야, 아니, 저, 야, 아니, 아리님.
어, 되겠는데? 아리님 어디? 네. 아니, 아리님 어디?
오케이. 네? 오,
좋은데?
여기 앞에 밟으면 돼서.
여기 먹을 거지?
어.
이게 삼 번 빠졌다, 그리고.
삼 번 빠졌으면 미리 올라와 있어야겠는데.
한 번, 한 번 빠졌어요.
나이스! 차소리!
이게 삼 번이에요?
차소리!
사 번 가요?
우리 머리 위.
차에 둘 더.
핑 나무, 일 번 나무. 폭 조심. 왼쪽도 왔어요. 아이고.
네.
폭 들고 죽음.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우와.
어, 뭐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럴 줄 알았다.
우리 위에를 막아야겠다. 위에 위주로. 삼 번 위주로.
응.
삼 번 뛴다. 아니 <laughs> 무빙, 무빙이 왜 이렇게 좋아?
여기서 교전 중 지금.
십일 번 팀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 우리 가야겠다.
응.
잠깐만.
타주세요.
일 번을 우리 일 번면 그냥 매달리면 되거든?
어, 운전대 주실래요?
일 번 쪽에서 오른쪽 봐줘. 보면 되거든?
네.
다 갔나?
삼 번 교전. 완전 오픈이긴 해요. 삼 번.
확인.
여기.
오케이. 이 번도 하나 더 있었어.
어, 와.
빨간 옷.
여기 그냥 살려도 되죠.
쟤네랑 맞짱 떠야 되긴 해. 아, 이미 넘어왔네, 한 명? 한 번만 저기 째주실래요? 있던 애들 많았던데?
둘. 어, 위험해.
어우, 매콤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 쪽으로 이제 차 타고 오면 되거든? 연막,
연막 하나 까놓게.
어, 연막 치고 차 타고 오자.
아세요?
얘네 밀어야 우리 치킨이긴 하거든? 일 번 쪽?
단차로 붙었다. 얘네 오른쪽 밑도 단차로 붙는다.
확인. 빨간 옷 붙었어, 혹시?
빨간 옷도 같이 붙었어. 잠깐만, 빼꼼빼꼼한 거 하나 있어. 옷이 안 보인다. 빼꼼하는 게 핑크색.
아, 못 밀겠다. 이거 연막 담장으로 좀 쳐줄 수 있나, 내 쪽?
쳐줄게.
어. 이거 왼쪽 안에 밀어야겠다, 이러면. 박프로 성장 싸우고 있거든?
아,
박프로 죽었다. 왼쪽으로 가자.
지금 여기?
왼쪽으로 가자.
어, 여기 집에도 있어.
어, 이 번, 이 번 밀러 갈 거야? 따라와 볼래?
아,
이 번 안에 수류탄 깎게 쭉 가봐.
와, 왼쪽.
왼쪽 있어야 돼. 더 왼쪽. 땅 뛴다. 끝났어.
아이고, 여기 다 들어왔다.
아이고, 까비.
와, 아, 갈렸다.
그냥 녹아버렸네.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우리랑 끝인 것 같긴 하거든. 일단 내가 일단 부산가에
왼쪽 라인으로 내려온다 지금.
내 거 기넘신 있고 왼쪽 최대한 쏘자. 얘네 밀러 간다. 우리도 왼쪽으로 연막 치고 나가자. 일 번 어, 일 번 단차까지 가야 되거든 우리.
여기 있어.
잠깐만. 저 흰색 연막에 있거든?
앞에 왔다 단차.
어디?
이 번 핑. 이 번 핑 단차. 둘.
어, 멀지?
어.
어, 바로 앞 골까지 쓰면서 이 번 밀어야 되긴 해.
블루 존, 아.
돌기절?
나이스.
저한테 와서 연막 좀. 아우, 야.
어, 쉣.
보고 던지나 본데 어디서? 일단 원은 우리가 제일 좋거든?
응, 기다릴게.
내가 오른쪽 봐줄 테니까 왼쪽이랑 싸울 생각 해봐. 아이고, 와, 씨. 아파.
공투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어? 야, 이거 보여? 나 어? 어, 저 그냥 살려주실래요?
터치 좀.
모르, 아, 어차피 공투 다 쓴 거 같아. 나 연막 다시. 블루 존이고 이거?
나무 앞에 붙었다?
블루 존.
나무 앞에?
어. 나무 기절이다.
나무 기절.
또 하나 더 기절.
나 단차로 들어왔어 그냥.
어. 어, 살릴 수가 없겠는데.
어, 저 터치 가능해요. 삼 번. 저 터치 가능. 저거, 저거 연막 있어요.
아.
연막 주세요.
어.
천천히 해야 될 듯. 왼쪽에 둘. 도핑 있으세요? 도핑 천천히 하고 해도 돼요. 연막으로 들어가고.
아,
천천히 연막으로, 연막으로 천천히 들어가세요.
아! 아, 이걸 못 잡아. 둘 끝이다. 이거 둘 끝이야 얘네. 지금 살아있는 거 둘. 하나 기절 상태라. 아, 까비. 아닌가? 나이스! 와, 뭐야, 버스 탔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빠잉. 빠이빠이.